Ready go!
이기찬님, 하윤이가 야구 선수와 결혼한다면 허락해 주실 건가요? 그리고 롯데 선수들 중에 사위로 삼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 안 시키고 없습니다. 어, 정영호님, 전역 후 첫 경기 첫 타석에 홈런을 때렸을 때 기분 어땠습니까? 아주 좋았습니다. 박현승님, 칼로스 벨트란 이름 따서 별명이 전트란인데 어떤가요? 아, 너무 좋습니다. 종원, 종원님, 설레발 홈런 <laughs> 즉 월드스타가 된 계기 때 그 타구 치고 나서 더그아웃 들어가니까 동료 선수 뭐라고 하셨나요? 제 눈치를 좀 많이 봤죠. 김길윤님, 복귀하고 처음 응원가 들었을 때 무슨 기분이 들었나요?
삼십 초,
아, 너무 좋았습니다. 소름이 돋았습니다. 백수진님, 이천십 년 두산이랑 했던 준플레이오프 때 역전 홈런 쳤을 때 기분 어떠셨는지 아직도 기억나시나요? 어, 약간 얼떨떨했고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신재철님, 팬들 사이에서 올 시즌 전준우 선수의 타순에 대한 갑론을박이 있는 걸로 압니다. 선수 본인 어느 타순에 가장 활약하고 싶은가요? 어느 타순이든 역할을 잘하겠다는 뻔한 답변 안 된, 하, 이건 감독님이 <laughs> 알아서, 알아서 하실 거기 때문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김동원님, 이천십삼 년 팔월 팔일 기억하시나요?
육십 초.
전 그때 생애 최고의 직관이었습니다. 마지막 호수비 순간에 그 타구를 잡을 수 있을 거란 확신이 드셨나요? 네, 너무 확신이 있어서 따라갔습니다. 유형걸님, 전준우 선수에게 롯데자이언츠란 어, 가족 같은 집. 김채원님, 앞으로 어떤 선수로 기억되고 싶나요? 어, 없어서는 안 될 선수, 네, 롯데자이언츠의 최고의 선수 되고 싶습니다. 끝!
네 분을 했는데 처음으로 다 성공을 하셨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아, 박수 박수.
네, 어. 성의 없게, 성의 없게 읽은 건 아닌데, 예.
근데 예, 아 근데 뭐 그 초반에 한 세 문제 정도 너무 좋았습니다.
네.
기분 좋았습니다.
아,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우리 팬분들이 실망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실망하는 마음을 벌칙으로 <laughs>
네. 벌칙으로? 원래 하는 거죠? 네.
원래 이제 성공하건 안 하건 저희가 다 시키려고 했습니다.
네, 그럼, 그럴, 그럴 줄 알았어요.
벌칙이 세 개 있었는데 어떤 걸?
네. 네, 셀카, 셀카 찍겠어요.
셀카로, 셀카로 알겠습니다.
네.
네, 제가 신호 드리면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면 되겠다.
네, 이거면 됩니다.
<laughs> 이거면 되겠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